빠알리와라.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렉서스 이에스입니다. 자, 이천십팔 년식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 모델을 가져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예전부터 어 제가 느낀 건데 디자인이 매우 좀 공격적으로 느껴지지 않나요? 항상 옆에서 보면은 그 여기 그릴 옆쪽으로 범퍼가, 이게 지금 보행자 안전 규정에 적합한 디자인인지는 모르겠는데 부딪히면은 물론 플라스틱이긴 한데 많이 아플 것 같거든요. 어쨌든 디자인이 되게 이 라이트 쪽도 그렇고 날카롭게 좀 많이 사나운 모습입니다.
한때 건담 같다는 얘기도 들렸었는데
건담이요. 여기는 마치 에어 커튼이 있을 것 같은 곳이지만
안 뚫려 있는,
막혀 있어요.
이게 그 모 의류 회사와 비슷하다고.
나이키요? 제 내피셜로는 약간 렉서스 엠블럼을 형상한 게 아닌가. 얘가 아직 지금 풀 체인지가 안 됐죠. 디자인을 지금 제가 알기로 육 년째인가 고수해오고 있는데 원래 이 주기가 맞는 거기도 해요. 현대기아가 유독 좀 페이스리프트랑 풀 체인지 주기가 오 년에 한 번씩이니까 빠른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만 이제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진부해 보일 수 있다. 디자인이 눈에 좀 계속 보이니까. 사실 오너 입장에서는 좋을 수도 있겠네요. 자기 차가 구형이 안 되는 거니까. 이 점 오 리터 자연흡기에 합산 마력이 이백십팔 마력인데 그러면은 소나타 하이브리드보다 조금 더 높고 그랜저 하이브리드보단 낮은 수준이거든요. 이 주행 느낌은 이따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에 디자인을 보면 앞에보다는 조금 점잖아진 모습. 개인적으로는. 앞에는 진짜 우락부락하게 막 선 짝짝짝 그어져 있고 그랬는데, 얘는 그래도 기본적으로 라인이 여기로 위쪽으로 한데 모이면서 좀 애가 인상을 쓰고 있는 느낌을 주긴 합니다. 차주 피셜로 의하면은 골프백이 네 개까지 들어가는 공간이라고 하네요. 아무튼 그렇고 트렁크 공간은 넉넉하다. 아무래도 전륜 기반이다 보니까. 전륜이죠, 그냥 전륜 기반이란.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이거 좀 보여주세요. 골프 치러 외국 갔다 왔어요, 이 사람. 대한항공 타고 갔다 왔네요. 어쨌든. <laughs> 어, 이 소리 되게 일본스럽지 않아? 일본차 효과음이 그 국산차는 좀 이런 청각적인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쓰잖아. 막 좀 두리뭉실한 소리를 많이 내는데 얘네들은 그냥 날 것 그대로의 소리를 좀 많이 내는 것 같더라고요.
그 부분을 실내에서도 느낄 수 있는데,
삑! 한번 소리 나고 시동을 끄면 네, 그래요. 이런 소리가 납니다. 뭐 탄 김에 말씀드리자면, 뭐 이게 뭐야? <laughs> 뿔이 나 있는데? traction을 여기서 끌 수가 있고 드라이브 모드를 여기서 선택할 수가 있고, 어, 이거 약간 아우디 느낌인데? 버튼 감이 약간 아우디처럼 띡띡 느낌 나고요. 뭐 통풍이랑 열선 들어가 있고, 그 이거 어떻게 끄니 소리를.
어우, 굉장히 시끄럽네요.
여태껏 타던 브랜드가 아니라 그런지 낯선 느낌이 좀 있긴 합니다. 오, 얘도 일 단부터 껴지네. 어잉? 어잉? 봐봐. 신, 통풍을 처음에 한 번 누르면 일 단으로 시작하거든? 근데 한 번 더 누르면 삼 단 됐다가 한 번 더 누르면 이 단이 돼. 아, 오토래요. 일 단이 아니라 오토래요. 죄송합니다. 제가 레갈못이라서.
화면이 안 보여요. 어.
어, 오, 오, 조작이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네, 어쨌든 디디알하는 것 같고요.
근데 나는 일본 차들을 보면서 생각이 드는 게 이런 버튼이나 이런 걸 막 이렇게 예쁘게 놓자가 아니라 그냥 <laughs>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놓은 느낌? 왜 이거는 네모나타게 갑자기 동그랗게 막 이런 것도 조금.
생각보다 멋을 잘 부릴 줄은 모른다. 또 근데 뭔가 고급스러워 보이거든? 고급스러워 보이고, 이것도 엘시디야. 여기는, 여긴 가운데 타코미터는 엘시디이고 여기만 이제 물리바늘이고. 그런데 자, 좀 정서가 다르다 그래야 되나? 이게 이웃나라인데 어떻게 이렇게 되지? 자, 그러면 뒷자리 공간이 빠질 수 없겠죠? 제가 조수석에서 한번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아니다. 네, 여기서 바로 갈게요. 운전을 어느 정도로 하냐면 당연히 엉덩이로 뒤로 끝까지 밀치면 머리는 지구상의 모든 세단이 다 씁니다. 롤스로이스 빼고. 네. 어, 생각보다 근데 낫다 얘는. 그래서 여유롭게 앉으면 어, 아주 넉넉한 헤드룸 공간을 자랑을 합니다. 오! 문 한번 닫아볼게요. 얘는 내가 아까 여기가 너무 뚫려 있어가지고 지금 이번에 그랜저 지엔세븐은 오페라 글라스 있잖아. 여기 C필러로 가려준 다음에. 그래서 그거 비교하려고 그랬는데 딱 이게 보였어.
안 보이는데요.
아, 안 보이나요? 안에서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문을 닫으면은 여기가 이제 머리 쪽 기대면은 이쪽이 보이거든요. 이거를 선 바이저로 덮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따로 선 바이저가 있고요. 그래서 완전하게 프라이빗한 이동이 가능하다. 역시 일본 회장님 차잖아요? 아닌가?
회장님까지는 아니고 그냥
일본 이사님 차? 일본 상무님 차. 어쨌든 나극이 그지 회장님은 엘에스를 타겠구나. 그러고 일단 여기 그 여기가 길어가지고 허벅지를 잘 지지해줘서 약간 흘러내리는 느낌이 없어가지고 좋다. 좀 위로 솟아있고 좀 나를 이렇게 포근하게 감싸주는 느낌이 들어. 그리고 이 발도 안으로 쭉 들어가고.
제가 완전 레, 옛날 렉서스들만 타봐서 그런지 완전 진짜 솜 다 죽은 소파 같은 느낌이었는데,
아니야, 짱짱해. 가죽이 짱짱해.
그러니까 얘는
버텨도 어, 장력이 좋아. 그리고 얼핏 만지기에도 천연 가죽 맞죠? 모른다네요. 근데 이건 얘는 열선이 어딨나? 중앙에. 네? 아, 어, 이걸 내려야 있네? 아, 여기에 열선이 있네. 어, 나름 chauffeur driven을 꿈꾸는 차였네, 이 차. 편하다. 근데 약간 뒷자리 이 시트 각도가 조금 서 있는 느낌이 들긴 한다. 조금 그, 그, 그건 안 되지.
그거는 recline 따로 안 되고 폴딩도 안 되는 거.
그건 엘에스로 가셔야 됩니다. 근데 편한 차는 맞다. 앞으로 이 차 타고 다녀야겠네. 얘가 가격이 이게 이그제큐티브라고 가장 높은 트림이라서 출고가가 육천만 원대 중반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거면은 이제 E클래스 깡통을 살 수 있는 가격인데 확실히 E클래스보다 옵션 구성이 좋아요. 그래서 같은 동양 차라 그런지 조금 가성비가 더 좋은 느낌.
뭐 단적으로 말하자면 통풍 시트라든지.
그지? 앞좌석 통풍 시트 E클래스 깡통에 넣고 뒷좌석 선 바이저나 뒷자리 선 바이저도. 어 그리고 그거 한번 보자. 예, 창문 내려가는 거.
어, 아, 얘는 좀 많이 부드러워졌다. 내가 예전에 탔던 렉서스는 올라가다가 갑자기 속도가 너무 확 줄어버려가지고 좀, 좀 이질감이 들었는데 얘는 많이 부드러워졌네.
여기 그거 있네. 그 후드 보행자 안전
아, 얘도 그럼 벤츠처럼 차 박으면 위로 퓨 튀어나오나?
그런가 보네.
그래도 얘도 급이 있으니까 이런 엔브이에이치 부분에 신경을 많이 썼겠죠? 그 엔브이에이치 부분은 이제 주행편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자. 네, 렉서스 이에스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 승차감을 가장 먼저 얘기를 하면, 원래 저는 일본 차는 되게 소프트하고 물렁물렁하다는 이미지를 갖고 있어가지고 되게 소프트할 줄 알았는데 또 그렇지만도 않네요. 우회전. 오늘따라 유독 차가 좀 많은 느낌?
오늘 사람들이 우리가 촬영한다는 거 어떻게 알고 이렇게.
그, 그지. 구독자 육백육십 명이면은 그럴 때 됐지. 그쵸. 근데 뭔가 내가 기대했던 것만큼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은데, 의외인 게 얘가 지금 전륜 서스가 맥퍼슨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얘 정도면은 그래도 앞에 multi-link를 넣어줄만 했는데 그렇진 않고, 뒤는 또 더블유 이십일 타입이래요. 그러니까 살짝 특이한 조합입니다. 보통 앞에 더블유 이십일을 많이 넣지 않나?
더블유 십일 서스펜션의 특징이 공간을 많이 차지한다라는 건데, 생각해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뒤에 트렁크 공간이 잘 나오는데,
얘가 일단 전장이 사구칠오, 그러니까 거의 그랜저 아이지 느낌인데,
그러면 더블유 십일을 넣은 것 치고는 설계를 잘했다라고 생각이 되네.
아무래도 공간적으로 뭐 좁다라는 느낌은 뒷자리에 앉아서든 트렁크를 열었을 때든 전혀 느끼지 못했으니까 그렇다고 볼 수 있지.
이게 디자인으로 봤을 때 좀 뭔가 결은 다른데 살짝 미국차 같은 느낌이 있어. 그러니까 투박한, 투박하고 그냥 필요에 의해서 필요한 거 딱 넣고,
음, 좀 투박한 느낌도 있지. 어, 어. 실제로 렉서스가 미국에서도 많이 팔리잖아?
음,
어, 제네시스가 이제 북미에서 렉서스 잡으려고 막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
약간 예쁘게 만들려고 막 열심히 신경 써서 센스 있게 한 느낌은 아니야.
그렇지. 근데 이게 이제 모르지. 일부러 신경을 안 쓴 건 아닐 테지만 버튼 조작감도 그렇고 좀 투박한 느낌이 있죠. 미국차 느낌이 진짜 있어요.
보통 이, 이 손잡이를 운전석에 안 달거든. 얘도 달려있네.
저 벤츠도 달려있어.
비엠더블유도 달려있어.
다 다는 거 아니에요?
현대백 다 다는 건가 이쯤 되면? <laughs>
이 나는 색 조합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 약간 초콜릿 브라운 같은 진한 거하고 이게.
브라운이랑 카라멜?
근데 원래는 시트를 좀 다크한 거 좀 하려고 했다가 그래도 좀 뭔가 차 자체가 회색이다 보니까 다크하면 너무 칙칙해질 것 같아가지고
어, 그래도 멋을 좀 아시네요.
그래서 조금 밝은 컬러로 결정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와, 근데 얘가 사이드미러가 flag 타입인데 되게 이 여기 시야가 뻥 뚫려 있다.
음,
그지? 이렇게 조수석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보이잖아요? 슈퍼카를 타는 느낌?
혹시 슈퍼 갈 때 타는 차라서 슈퍼카인가요?
잘라주세요. 그 지금 방지턱도 많고 해서 가속이랑 감속을 계속 반복하는 구간이고 엔진도 들어왔다 나갔다 개, 계속 반복하는 중인데 여태까지는 꿀렁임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이질감이 없다.
예, 아이오닉이나 아니면 다른 하이브리드 타보면은 그래도 엔진이 헛돈다거나 알피엠을 한번 치고 안정되면서 실제로 이게 그 미션이 미트되면서 가속이 되거나 그런 경우도 있고, 아니면 가끔씩 가다가 뭐 회생제동이 먹통이 된다던가 그런 경우가 있는데, 얘는 지금 소리 말고는 전혀 이 몸으로는 엔진의 개입과 뭐 이런 거를 전혀 느낄 수 없습니다. 아무래도 그 아이오닉 시승기 찍을 때 얘기했던 거지만 이 병렬식 하이브리드는 모터 하나 갖다가 회생제동이랑 가속이랑 이런 거 다 담당하다 보니까 꿀렁임이 있겠죠. 가끔 간혹 가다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얘는 직렬식이에요. 회생제동을 담당하는 모터가 하나 따로 있고, 그리고 가속을 담당하는 모터가 따로 있어가지고 각자 하나의 일만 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꿀렁임이 더 적은 게 아닌가. 뭐 어쨌든 연비가 되게 좋으니까 되게 만족하시겠네요.
진짜 좋죠.
음.
아마 거의 바닥일 때 완전 꽉 만땅으로 넣으면 한 칠만 원 정도 나오는데 그게 아마 칠백십 킬로미터 정도 탈 수 있더라고요.
칠만 원, 칠백십 킬로미터.
어.
근데 그 칠백십에서 이제 그 전기 돌아가고 또 그러다 보면 연비가 더 좋으니까.
보통 하이브리드는 주행간 예상 거리보다 더 많이 가지.
그쵸.
응.
연...
얘가 기름통이 몇 리터인지 혹시 아나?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뭐 대충 뭐 칠만 원이면 오십 몇 리터 들어가겠지 뭐. 혹시 뭐 광복절이나 삼일절 때 누군가 침을 뱉고 간다거나.
아, 저 계란 한번 맞은 적이 있어요.
아, 진짜로?
아니, 아니, 없죠. 없죠.
<laughs>
제가 다른 차를 안 타봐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브레이크가 좀 밀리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거 하이브리드 종특이야.
아, 그래요?
회생제동 때문에 바로 캘리퍼에다가 제동력이 가는 게 아니라
아,
음.
같이 하다 보니까 이게 뭔가 내가 밟은 만큼 안 멈추고 그런 느낌이 있지.
어, 맞아요. 그래서 급정거 때 조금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다?
어. 어, 어.
라는 생각?
근데 이제 그건 다른 것들도 다 비슷하니까.
그래서 자랑거리 또 생각났어요.
뭔데?
이 스피커가 진짜 정말 좋아요.
스피커 어느 정도야?
네. 정말 좋아요.
정말 좋아?
네. 이게 제가 정확히는 알지 못하지만 이게 스피커가 굉장히 좋은 게 들어가거든요.
음. 총 스피커 유닛이 몇 개야?
정확히 알진 못하지만 아마 열두 개로 알고 있어요.
저, 나 먼저 말해도 돼?
나쁘진 않은데, 너? 어.
기대, 기대 이하인데? <laughs> 이게 잠깐만. 그러니까 스피커가 진짜 좋아요 이랬잖아. Treble 이 고음의 해상력이 그렇게 높진 않네요.
그러니까 이 좀 찌르는 느낌?
음, 맞아요.
근데 찌르다가 못해 약간 좀 뭉개지는 느낌이야.
떼, 떼지는 느낌.
물론 베이스도 좋긴 한데 이 뭔가 더 아래에서부터 끌고 올라와주는 그런 그 완전 초저음의 그게 좀 부족해. 이 쳐주는 이 타격감 자체는 괜찮은데 공간감은 뭐 나쁘지 않다.
어, 타격감은 진짜 혹시 이큐를 건드려놨다거나
그러니까 이큐 어떻게 돼 지금? 완전 기본값이네 거의. 고음이 일 단계 올라가 있네.
고음이
비슷하네요. 일단 이 베이스가 가슴으로 전달돼야 되는데 귀로 전달되는 게 살짝 아쉽습니다. 괜찮네 이건. 이 정도면 좋은데?
나쁘지 않죠.
음.
아까 너무 고음이었어요.
만, 어, 좀.
<laughs> 그래서 아까 처, 처음 들어보는 소리여가지고 아, 네, 진짜 당황스럽긴 했어요.
<laughs> 어, <laughs> 그래, 처음 들어.
좀.
<laughs> 어, 이게 훨씬 낫네.
음, 전화
그러니까 노래를 좀 많이 타긴 하는데 이 정도면 근데 난 스피커 그래도 자랑, 자랑할 만하네.
들을만하죠. 들을만, 들을만하죠.
어, 인정이다. 이거 터치 스크린인가?
아니요, 터치 스크린은 아니에요.
어, 그래서 여기
근데 요즘 나오는 그 똑같은 모델들은 터치더라고요.
음, 얘도 어쨌든 그거 커넥트 되지 이거. 그 안드로이드 오토나
네, 그거는, 그거는 아마 될 거예요. 근데 제가 안드로이드가 아니어서.
애플 카플레이 되잖아.
네.
네.
네, 모르는 게 참 많으시네요. <laughs> 근데 글로브 박스가 사이즈가 되게 아담하다.
근데 그래서 아마 그 보험 그런 것만 들어있고
어, 그니까 뭘 넣기 좀 그러네.
약간 신경을 반만 쓴 느낌?
뭐야? 이거 혹시 원터치 안 돼?
원터치 되죠.
어떻게 해?
하나 둘 하면
아마 조, 조금, 조금 눌러야 될 거예요, 아마.
아, 조금 오래 눌러야 되는구나. 아, 뭐야?
저작권 걸려서 실수하시던데. <laughs>
어쨌든 이렇게 짧게 타봤는데 많이 팔렸잖아. 이, 어, 뭐 얘도 어쨌든 꽤나 많이 팔린 모델이고 하니까 사람들이 왜 많이 사는지 진짜 무난, 무난해요.
엄청 팔렸죠.
그냥 무난, 무난하고 그렇게 어, 엄청난 장점이라고 막 밀어붙일 건 없지만 그냥 진짜 이렇게 다 평균 이상을 해주기 때문에 어, 굳이 독일 모델에 고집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뭐, 뭐 렉서스 브랜드도 고려를 해봄직하다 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까요?
데일리 카로 딱이죠.
네.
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까지 <laughs> 빨리 해주세요.
빨리 해주세요.